여러분, 우리가 주어진 이 한평생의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집에서 부모로서 또는 남편과 아내로, 또 할아버지 할머니로, 직장에서는 직원으로, 또 운영자는 운영자로서, 그리고 여러분이 교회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한 몸 된 지체로서 교회에서 직분을 맡고 또 성도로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데, 그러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전체적인 삶을 살면서, 이 한평생의 삶을 살면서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이러한 질문을 하면 주로 이제 대답하는 부분들이 좋은 사람, 인격적인 사람, 칭찬 듣는 사람, 인정받는 사람, 존경받는 사람, 이렇게 대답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이러한 어떠어떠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생각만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제가 아버지로서 존경받는 사람이 되고자 생각을 했다면 존경받을 만한 삶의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행동으로, 행실로 존경받을 만한 그러한 삶의 모습을 갖고 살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인간이 평가하는 어떠어떠한 사람에 대한 부분들은 우리가 눈속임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충분히 자신을 포장하고 또 멋진 사람으로 우리는 꾸밀 수가 있습니다. 드라마의 주인공처럼요. 그러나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겉과 속이 어떤지를 다 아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가 지금 어떠한 모습인지 어떠한 사람인지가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지금 여러분의 자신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드린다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인생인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인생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어떠한 사람인지, 내가 지금 현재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 앞에 어떠한 사람인지를 우리는 분명하게 고백할 수 있는, 분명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분노가 가득해서 찾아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제사장과 또 장로들인데 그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당신에게 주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을 먼저 살펴보면 왜 이러한 질문을 예수님께 이들이 할 수밖에 없는가에 대한 배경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3년을 이렇게 사시죠. 그런데 이 말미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장이 21장 오늘 서두에 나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자 성전에서 어떤 일을 하시느냐? 매매하는 사람들, 성전 안에서 돈 바꾸는 사람들, 비둘기 파는 사람들을 내쫓으시고 상과 의자를 엎으시는 성전 청결 사건을 일으키십니다. 사실 성전 안에서 재물을 판매하는 상인들과 돈을 바꿔주는 사람들, 또 비둘기를 파는 이 모든 사람들의 일은 당시에 성전을 관리하고 제사를 주관하는 대제사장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허락을 받고 합법적으로 이루어진 그러한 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권위로 되어지는 이 일들에 의해서 인해 반기를 어떻게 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 일들에 대해서 엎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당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생각할 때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들의 권위에 도전하는 걸로 이렇게 여겼던 겁니다. 그랬기에 자신들의 권위를 회복할 기회를 찾다가 예수님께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 질문을 하게 된 겁니다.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이 질문에 예수님은 그들이 이렇게 질문하는 의도를 분명히 다 아시고 오히려 그 질문에 대답하기보다 그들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25절 말씀 보시면 어떤 질문을 하는가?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즉 세례 요한이 세례를 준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 요한 혼자 그렇게 한 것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구약 마지막 그 성경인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세례 요한이 등장하기까지 400년이라는 시간이 있는데 그 400년 시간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선지자도 하나님의 사람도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세례 요한이 이제 광야에서 회개를 선포하고 세례를 전하니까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선지자이다 라고 믿었고 그 세례 요한의 말을 들었고 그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세례 요한이 세례를 준 것을 만약 이 대제사장들과 이 장로들이 인정을 하지 않는다면 백성들의 눈치를 봐야 하는 그들로서는 매우 불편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 반대로 요한의 세례를 인정한다라고 하면 왜 세례 요한이 전한 메시아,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느냐가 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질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모른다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 예수님은 오늘 본문 28절부터 보면 비유를 들어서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책망하시는 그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비유의 내용의 말씀을 보면 어떤 사람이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맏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거라. 이에 맏아들은 네 아버지 가서 일하겠습니다 라고 대답은 했지만 가지 않았습니다. 둘째 아들에게도 가서 동일하게 얘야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거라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면전에서 가기 싫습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은 했지만 후에 뉘우치고 포도원에 가서 일을 했다라는 게 오늘 비유의 말씀입니다. 이 비유에서 맏아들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예수님께서 이 맏아들을 누구로 가리킵니까? 당시 유대 지도자들이었던 대제사장, 바리새인, 장로들, 서기관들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예라고 순종하겠다라고 하면서 불순종한 맏아들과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마치 겉과 속이 다른 외식하는 자의 모습을 질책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의 7장, 마태복음 7장 21절에 이렇게 말씀하신 걸 보게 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예수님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예라고 대답은 하지만 정작 순종하지 않는 그런 맏아들과 같은 아무리 주여 주여 부르짖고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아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그러한 자다라고 지적하시고 그들의 외식을 지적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15장 7절과 8절의 말씀 보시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대해서 또 이렇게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을 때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이렇게 책망하신 것은 그들의 현재의 모습이 바로 입술로만 하나님을 섬기는 자이지 진짜 마음으로 삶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있는 외식만 하는 그러한 자다라고 예수님은 평가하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23장에는 외식하는 자들에 대한 화를 선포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거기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외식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23장 3절로 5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예수님은 이렇게 외식하는 유대인 지도자들에게 적나라하게 그들의 외식함에 대한 부분들을 책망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외식함이 입술로만 하나님을 공경한다고 하지만 마음은 저 멀리에 있는 이들이었기 때문에 세례 요한이 선포하는 회개하라 라고 하는 그 선포는 이들에게 결코 들리지 않았고 나는 잘하고 있으니 회개할 필요가 있지 않다 이렇게 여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외식하고 단단히 굳어질 대로 굳어진 상태인 자들이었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회개를 선포할 때 세례 요한은 그에게 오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에게 이렇게 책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3장 7절로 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리라 하시니라. 유대 지도자들은 천국은 당연히 자기 자신들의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세례요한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 오히려 독사의 자식이고 진노의 대상이다 라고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은 두 아들 비유를 통해서 아버지의 말씀에 예, 가겠습니다 라고 가지 않은 그 불순종한 맏아들이 지금 바로 너희다 이렇게 책망을 하시면서 불순종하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러한 이들의 삶의 모습을 예수님의 책망을 들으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살펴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 앞에 어떠한 사람으로 나는 서 있는가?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떠한 사람으로 평가받고 있는가? 과거가 아니라 지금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떠한 사람인가를 우리는 분명히 고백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주여, 주여라고 입술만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말만을 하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주님을 찾는 고백 가운데는 우리의 삶의 고백도 있어야 하고, 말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삶에는 행실이 분명하게 따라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정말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하나님 자녀로서의 합당한 인생인가를 분명히 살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누구인가? 그 사람은 바로 순종하는 자입니다. 30절에 보시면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둘째 아들은 처음에는 불순종했지만 후에 회개하고 아버지의 말씀대로 순종을 했습니다. 이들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예수님은 이들이 바로 세리와 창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세리와 창녀의 삶은 욕심과 착취와 음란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회개하고 돌이킨 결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왜 유대 지도자들은 책망받을 수밖에 없고 오히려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손가락질 당하던 세리와 창녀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가? 32절 말씀을 보시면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이유는 요한이 의의 도, 즉 요한이 의에 이르는 방법을 제시하며 죄 때문에 하나님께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러한 자에게 회개의 세례를 전파해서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수 있는 의의 길을 분명하게 선포했지만 당시 유대 지도자들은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나 사람들로부터 소외당하고 손가락질 당하던 세리와 창녀는 그 회개하라고 하는 선포의 말씀을 듣고 자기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돌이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의 모습을 살아가게 되었던 겁니다.
즉 세리와 창녀는 처음에는 불순종했지만 후에는 뉘우치고 순종합니다. 그러나 백성들에게 존경받고 스스로 천국 백성이라고 하는 그러한 지도자들은 끝까지 뉘우치지 않고 믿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입으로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지만 그들의 위치가 사람들 보기에 참으로 권위 있는 위치, 인정받을 만한 그러한 위치에 있다 해도 삶의 열매가 육신의 정욕과 세상의 욕심이 가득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거나 행함이 없다라고 하면 천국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이런 인생이야 바로 불순종한 맏아들과 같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어떠해야 될까? 처음에는 불순종으로 나갔지만 그러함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러한 둘째 아들과 같아야 된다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비록 지금까지는 불순종했다 해도 지금 뉘우치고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그냥 뉘우치는 걸로 말면 안 됩니다. 뉘우친다라는 것은 분명히 삶이 그 뒤를 따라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비유에서 아버지가 말을 했을 때 순종해야 합당한 자로 여겨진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님을 온전히 섬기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떠한 사람인가 라고 하는 분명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너는 어떠한 사람이냐, 하나님 앞에 어떠한 사람이냐라고 질문을 하신다면, 네, 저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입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스스로 질문을 한번 해보십시오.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떠한 사람인가? 지금 현재 내 삶은 하나님 앞에 어떠한 평가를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 생각해 보시고 질문하시고, 그 대답은 모든 걸 떠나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입니다 라는 그러한 고백이 우리 입술 가운데 고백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서 분명하게 질문을 하고 계십니다.
그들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러한 질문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현장 속에서 우리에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질문에 우리는 분명하게 대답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당시 세리와 창녀는 그림자와 같은 존재였고 소외받는 존재였고 인격적인 대우를 받지 못하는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돌이켜서 믿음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움을 받았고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그러한 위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세례 요한의 회개의 선포도 예수님의 말씀도 예수님의 행하심도 볼 수도 들을 수도 없는 그러한 존재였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의 외식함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 너무나도 단단하게 그들의 마음을 올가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세리와 창녀는 매일 육신의 안목과 세상의 정욕을, 세상의 쾌락을 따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반면 제사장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섬기며 백성들을 올바른 길로 가르치고 인도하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예수님은 그들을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과거의 일로 인해서 평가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당시에 그들의 상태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계십니다. 과거 하나님에 대한 열정으로 살았고, 과거 열심히 기도했고, 과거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았던 것에 대해서 평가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지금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있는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는가를 주님께서 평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병원에 가면 의사에게 진찰을 받습니다. 어떤 병을 가지고 몸이 아파서 병원을 가면 의사는 지금 현재 아픈 그 질병을 인하여 그 상태에 따라서 처방을 내리고 약을 처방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지금 현재의 우리의 상태에 대해서 분명하게 질문을 하고 계시고 평가를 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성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하나님 나라를 구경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판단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잔치가 벌어졌는데 듣고 외면하거나 초대받았음에도 가지 않고 자신의 일을 한다면 그 잔치가 어떠한지, 그 잔치의 즐거움을, 그 잔치의 기쁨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어떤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버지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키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맹인을 고치셨다라는 것을 보지 못하는 자를 고치시지만 정작 보고 있는 자들은 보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것은 참으로 아이러니입니다. 우리가 혹시 이러한 종교 지도자들과 같은, 유대 지도자들과 같은 그러한 자가 아닌지를 돌이켜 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요즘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신체에서 가장 큰 부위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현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어떤 것이 가장 크다, 커졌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까? 여러분이 저를 볼 때 어떤 게 가장 크죠? 몸 전체에서 머리가 가장 큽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몸 신체 중에서 가장 커져 있는 것은 무엇인가? 눈과 귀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보는 것 참 많이 봅니다. 이것저것 많이 봅니다. 듣는 것 너무나도 많이 듣습니다. 이 소식 저 소식, 저기 좋은 것 있어, 이쪽에 좋은 것 있어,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눈과 귀는 매우 커졌지만 우리의 모습, 우리의 신체 속에서 가장 작아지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뭘까요? 손과 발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행함이 없다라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나의 현재의 모습을 살펴서 지금 돌이켜야 되고 지금 행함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삶을 여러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나의 삶의 모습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를 반드시 점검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잠언 8장 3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계시록 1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여러분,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느냐, 내가 어떤 직분을 갖고 있느냐, 내가 세상에서 어떤 권위를, 어떤 권력을 가졌느냐, 내가 세상에서 큰 자인가 작은 자인가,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금 현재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느냐 아니냐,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내가 진짜 지금 현재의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이 우리 지금 살아가는 이 현재에 주어진 우리의 질문인 줄 알고 우리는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질문에 대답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바로 저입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대답을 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는 이 둘째 아들과 같이 비록 처음에는 불순종하는 그러한 삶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뉘우치고 고치고 순종의 발걸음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복된 걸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